지난주까지 시공사를 선정해서 건축 계약까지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건축 설계를 진행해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후회 없는 건축 설계를 위해선 어떠한 지혜가 필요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로하스홈스 팀장입니다. 건축 과정 중에 가장 중요한 기간이기도 한 설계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앞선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저는 오히려 건축 설계 시에는 살짝 빠져 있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저보다 훨씬 꼼꼼한 저희 아내가 주도적으로 설계에 관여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맡겨놓고 저는 결과물이 아마 나올 때 나름대로의 기준으로 조금씩 코치를 하지 않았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제가 과거 영상을 통해서 설계 미팅을 할 때 모는 종이에 절대 그려오지 마시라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설계는 설계 전문가인 건축사의 창의력을 무조건 활용해서 만들어 가야 됩니다. 소위 말해서 약은 약사에게, 설계는 건축사에게, 뭐 그런 개념인 거죠. 그래서 설계비를 내시는 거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평면 구성에 관한 굵직굵직한 컨셉만 전달하고 평면 구성은 전적으로 건축사에게 맡겨놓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건축사가 평면도를 잡아준 그 결과물을 놓고 가족끼리 의견을 개진하면서 수정해 나간다라고 하면 훨씬 더 좋은 결과물을 얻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설계 미팅을 할 때 반드시 건축사와 함께 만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끔 보면 건축주께서 바쁘셔서 혼자 현장을 보고 오라고 하고 사무실에서 만나 설계 미팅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방법은 그 지형을 적절히 이용해서 설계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건축주의 의도가 충분히 전달되지 않거나 주택의 배치 또 평면 구성에 제한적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건축사와 함께 현장에서 미팅을 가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설계 도면에 나와 있는 수치를 눈으로만 측정하지 마시고 실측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제 살고 있는 주택을 실측하고 평면도와 비교해서 수치를 늘리거나 줄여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또 반드시 건축주 부부끼리는 어느 정도 의견 일치를 일치한 상태로 설계 미팅을 진행해야 합니다. 남편분은 클래식 스타일로, 또 아내분은 모던 스타일로, 또 남편분은 단층주택으로, 또 아내분은 이층 주택으로 그렇게 원하신다면 설계 시에 적잖은 혼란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두 분끼리는 반드시 의견 일치를 하셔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어, 가급적 설계 기간을 적어도 삼 개월 이상 가지시라는 것을 저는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건축을 위한 준비 단계에서부터 설계도에 반영해야 되는 그런 내용들을 불현듯 그렇게 떠오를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반드시 메모하는 습관을 가지시는 거 적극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안방 외부 앞쪽에 툇마루를 반드시 설치하고 싶다든지, 중정 형태의 평면을 원하신다든지, 다락방이나 거실 천장에 천창을 적용하고 싶다든지 등등의 내용들을 생각날 때마다 메모해 두신다면 꼭 필요한 아이템을 설계 시에 절대 놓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또 설계도면 검토 시에 창호도와 내부도어의 수치 또한 꼼꼼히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 창호가 공간별로 설치되는 것을 머릿속에 상상하면서 창호 사이즈를 키우거나 줄이는 작업도 필요하고, 내부 도어도 현재 살고 있는 사이즈와 비교해 보면 최종 사이즈를 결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설계도면 분명 가장 중요한 과정이면 틀림없는 사실이기에 설계기간을 넉넉히 잡고 충분히 검토해야만 후회 없는 설계 과정이 된다라는 점을 인지하시고 좀 더 여유 있는 건축 계약으로 설계 과정이 가족 모두에게 행복한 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e and devotion. Ooh, that sugar.